안녕하세요. 하봉수입니다. 21년 6월 넷째 주 이제 주말에 보는 하봉수의 매매일지 네 번째 종목 말씀드려야 되는데요. 그 네 번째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좀 전에 영상인 세 번째 종목 금화피에스씨 설명하다가 몇 가지 설명 안 한 부분이, 한 가지 설명 안 한 부분이 있어서 그 말씀을 좀 드리면, 아까 계속 제가 예약 매도가 이런 말씀 드렸었는데, 매수 가격은 따로 계산 안 하냐 뭐 이런 걸 또 혹시 물어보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어서 매수 가격도 계산합니다. 그래서 얼마 이하로는 사야겠다 이런 계산도 하는데, 금화피에스씨는 이제 지난주에 추가 매수를 좀 한 종목이라, 그러면 얼마 이하 막 올라도 계속 살 거냐, 그건 아니고요. 얼마 이하로는 산다, 굳이 그 가격 이상으로까지는 안 산다라는 것도 계산을 해보긴 하는데요. 그 기준으로 굳이 굳이 누가 굳이 굳이 꼭 물어본다면 <laughs> 매수 상한 가격에서 이 가격 이상으로는 안 살 것 같다, 나는. 그래도 웬만하면 좀 싸게 사는 게 좋으니까 이건 한 4만원 정도다 이렇게 계산했다는 것 같고요. 계산했다는? 제가 한 건데 <laughs> 계산한 거고요. 그 4만원 정도 이하로 이제 살려고 생각했을 것 같다, 뭐 이런 말씀 드리고, 어느 정도로 매수할지 또 매도할지 뭐 이런 계산을 어떻게 하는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하봉수의 주식기초 토크도 한번 영상을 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아직 다 올라간 게 아니고요. 하봉수의 주식기초 토크는 매주 이제 2개 정도씩 이렇게 수요일 금요일 올라갈 예정이니까요. 한번 주식기초 토크도 한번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네 번째 종목, 드디어 지난주에 예약 매도가 체결된 게 있습니다. 예약 매도를 걸어뒀는데 그게 딱 체결된 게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바로 아프리카TV입니다. 아프리카TV인데 아프리카TV를 한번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워낙 유명한 회사고 누구나 또 알려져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다 아실 것 같아요. 아프리카TV는 주가가 화려하죠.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주 단위인데도 이렇고요. 1단위로 보면 지금 주가가 엄청 상승했다라는 걸 볼 수 있는 엄청난 주가가 활황인 회사다라고 볼 수 있겠죠. 주 단위로 놓고 한번 또 보겠습니다. 그러면 아프리카TV는 내가 언제 샀느냐? 19년 1월 23일이니까 2년이 좀 더 됐네요. 19년 1월 23일에 130주를 이제 39,000원에 샀습니다. 19년이면 언제냐면 여기서 19년 1월 이렇게 39,000주 요 정도쯤 샀네요. 아마 이제 주가가 이렇게 막 한참 올랐다가 하락하고 이제 횡보하는 것 같아서 이제 좀 괜찮은 것 같다 뭐 이렇게 생각하고 39,000원대 이 정도 샀나 봐요. 이렇게 보니까 진짜 많이 올랐네요. 39,000원대 사서 네, 지금 11만 7,000원이니까 정말 많이 올랐습니다.
그러면 그때 이제 130주 정도 39,000원에 500만원 정도 샀는데요. 한번 왜 샀나, 왜 사게 됐는지 한번 그때 기록을 한번 볼게요. 19년 1월 23일인데요. 현 39,200원, 최근 최저가는 17,650원이고 최근 최고가는 56,000원이다. 그래서 2017년 12월 달에 17,000원까지 떨어졌던 게 최근 2018년 7월에 56,000원까지 갔다가 다시 떨어져서 39,200원이다. 그래서 한참 높았다가 다시 떨어졌으니까 좀 샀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PBR이 5 정도입니다. 야, PBR이 5 정도면 고평가라고도 볼 수 있죠. PER 21 정도로 고평가되어 있는 상태이나 ROE가 20에서 30% 정도 되는 굉장히 고성장하는 회사임. 고평가인데 또 고성장한다. ROE가 높다라는 건 그만큼 자기 자본을 굉장히 많이 불린다는 거죠. 쉽게 말하면 20%는 ROE가 20%라는 건 쉽게 말하면 재산을 20%씩 계속 불려나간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30%면 30%씩 불려나간다는 거고요. 그러니까 은행 이자가 뭐 1, 2%, 2, 3% 그런데 1년에 막 자기 자본을 20, 30%씩 막 불려나가면 정말로 고성장하는 거죠. 근데 그만큼 고평가다. PBR이 5고 PER이 21 정도다. 그러면서 유튜브의 성장으로 아프리카TV는 수익 감소 등의 악재가 있을 것으로도 여겨졌으나 개인 방송 채널의 증가로 인해 1인 미디어나 1인 크리에이터의 증가와 더불어 매출이 큰 폭으로 성장하고 있음. 유튜브와는 별개로 아프리카TV만의 강점이 있기에 앞으로도 매출은 꾸준히 늘어나고 성장성도 높으리라 여겨짐. 약 3천만원까지는 매수해도 좋다고 여겨지며, 아니 3천만원까지 매수해도 좋다고 생각하고 500 샀어요. <laughs> 아니 왜 3천을 안 산 거야? 돈이 없었나? 아, 돈이 없었나 봐요 그때. 아, 딴 거 팔고라도 좀 사지. 아니 딴 주식을 팔았어야지. <laughs> 3천만원까지 매수해도 좋다고 여겨졌는데 500 샀어요. 그 이후로 안 샀어. 아, 이건 뭔가요? <laughs> ROE 20을 기준으로. 아, 근데 이게 진짜 다이나믹한 얘기예요. ROE 20을 유지할 거라는 생각을 제가 한 거예요. ROE 20은 유지할 거 한다면 1차 목표가는 67,000원, 2차는 89,000원, 3차는 107,000원으로 설정함. 이제 목표가를 이렇게 저도 이제 분할 매도를 하니까 이제 이렇게 세 가지 목표가를 정해놨는데 ROE 20을 유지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20을 넘게 유지했죠. 이 회사는. 대단한 회사입니다. 정말. 현 48,000원, 3월 7일 날 한 두 달 뒤에 또 분석을 했나봐요. 최근 최저가는 17,650원, 최근 최저가는 56,000원, 뭐 똑같네요. 고평가 고성장주임 39,000원에 샀는데 48,000원이 됐어요. 야, 주식은 고평가 상태이나 ROE도 꽤나 높음. 그리고 매출 증가세가 엄청남. 스타리그 인기도 꾸준한 듯 보여짐. 아프리카TV에서 스타리그 했었죠. 성장주 중에서는 최우선 매수 유망주라고 볼 수 있음. 아니 그럼 3월 7일날 <laughs> 더 샀어야지. 아니 3천만원까지 살 생각을 해놓고서는 왜 500만 산 거야? <laughs> 네, 계속 봅시다. 이건 뭐 글이 많지 않으니까. 그래서 이제 5월 5일 날도 한번 또 분석을 해놔봐요. 근데 그 5월 5일날 이렇게 적어놓은 거 보니까 5월 3일날 좀 팔았더라고요. 왜냐면 그래도 목표가를 달성해서 판 거예요. 요거는 5월 3일날. 5월 3일날 67,000원에 예약 매도해 놓은 20주가 체결됨. 드디어 예약 매도하게 더 체결됐습니다. 한번 박수. 네, 어쨌든 목표가대로 매도가 된 거죠. 고평가 고성장이 지속되고 있음. 작은 회사이기에, 사실 지금은 작은 회사가 아니죠. 큰 회사가 됐죠. 성장성이 언제까지 이어질지 판단은 어려움. 잔여주 중 20주는 이제 130주를 사고 20주만 매도를 했는데 67,000원에 조금만 매도했죠. 근데 20주는 2차 목표가인 89,000원에 예약 매도해 놓으려 함. 그래서 예약 매도를 89,000원에 했어요. 예약 매도는 앞에 가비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HTS에 미리 이제 예약 매도를 해놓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에 내가 매도하겠다라고 해놓으면 한 달 동안 그걸 해놓을 수가 있어요. 그럼 한 달 동안 HTS에서 알아서 계속 예약 매도를 해줍니다. 그러면 이제 굳이 내가 계속 이 회사가 주가가 얼마인지 보지 않아도 예약 매도 된 대로 체결이 되기 때문에 특히 종목수가 좀 많아진 가치 투자자는 예약 매도가 필수가 아닐까. 매번 볼 수 없으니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 89,000원에 예약 매도 해 놓으려 함. 기존에 3천만 원까지 사놓지 못한 부분이 아쉬움. 지금도 아쉽습니다. <laughs> 왜 못 샀을까요? 예. 네, 여기도 아쉬웠는지 적어놨네요. 그래서 이제 89,000원 예약 매도 해놓았는데, 이제 6월달 또 봐서 워낙 고평가, 자산 수익이나 자산 대비 고평가되어 있으나 ROE가 굉장히 높아 자본이 급격히 늘고 있음. ROE가 유지된다면 주가는 저평가임. ROE가 높기 때문에 PBR, PER은 높지만 저평가라 볼 수 있다. 이렇게 쓴 거죠. 근데 추가 매수하기 무서웠나 봐요. 네, 아무래도 이제 ROE나 ROE는 높지만 PBR이나 PBR이 워낙 높으니까 이 ROE가 낮아졌을 때 주가도 급락하지 않을까 이런 두려움이, 특히 저 같은 새가슴은 진짜 두려움이 있죠. 그래서 그냥 추가 매수하기보다는 목표가까지 지켜보려 함 이렇게 적어놨나 봐요. 지켜보지 말고 그래서 좀 사지. <laughs> 네, 현주가 71,100원 역시 주가 급등 후 급락하는 경향을 보여주고 이러면 또 무섭죠. 여기 보면 이렇게 뭐 66,000원 가고 막 77,000원, 80,000원 갔다가 또 확 급락하는 시기가 있었죠. 그래서 이럴 땐 또 사실 무섭긴 합니다. 주가가 미래를 모르니까. 그래서 추가 매수하기가 더 두려웠을 수 있죠. 그래서 이미 그 매도할까 했으나, 그래서 급락하는 경향을 보여줘. 일부 매도할까 했으나 이미 67,000원에 예약 매도 처리된 부분이 있어. 그러니까 조금 이익 실현을 했다 이거죠. 그래서 좀 더 지켜보려 함. 어우, 이때 팔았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laughs> 네, 급락했다고 팔았으면 큰일 났을 뻔했습니다. 근데 그리고 나서 이제 한동안 분석을 안 하다 21년 1월 달에 분석을 했는데, 근데 이 이제 그 사이에 그 2019년 처음 이제 목표가대로 예약 매도 체결된 후에 두 번의 매도가 있습니다. 뭐 많지는 않지만 10주, 20주에서 이렇게 50만원, 100만원 매도한 게 있는데, 이때는 아마 주가 분위기도 안 좋고 해서 그 아마 일부 좀 팔았을 거예요. 그래서 일부 좀 팔아서 현금을 좀 확보해 놓자 해서 아마 이때는 아프리카TV만 매도한 건 아니고 거의 전체 주식을 조금씩은 다 매도했던 때인 것 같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보유 종목수가 좀 많아지다 보니까 그 매도를 할 때 그 어떤 특정 종목을 보고 어떤 종목을 매도할지 이게 고르다 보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고 이 판단도 어려워서 그냥 전체적으로 좀 주식을 매도하고 현금을 좀 가지고 있어야겠다고 생각이 들면 그냥 전체 주식을 다 조금씩 팝니다. 그냥 그게 좋은지 나쁜지는 모르겠는데 전체 주식을 다 조금씩 팔아요. 그러면 현금이 어느 정도 확보가 되잖아요. 그럼 그 확보된 현금을 가지고 이제 저평가됐다고 그동안 보유 종목 중에 뭐 이미 오른 회사도 있고 고평가 상태처럼 보이는 회사도 있고 특히 눈에 들어오는 저평가된 회사가 있으면 거기에 또 집중 투자를 해서 어느 정도 현금 확보를 하게 되면 전체적으로 주식을 조금씩 매도해서 현금이 확보되면 이제 포트폴리오가 rebalancing 되는 그런 효과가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어느 정도 너무 불안해서 현금 확보를 좀 해야겠다라고 한다면 전체 주식을 이렇게 조금씩 팔아서 현금 확보를 하셔야겠죠. 그렇다고 무조건 슬퍼하실 건 아닌 게, 그렇게 확보된 현금으로 또 저평가되어 있는 회사를 사면 또 주식 그 포트폴리오의 rebalancing이 되니까, 그러니까 너무 현금 확보가 너무 무서워서 현금 확보를 하고 싶다면 전체적으로 조금씩 다 팔진 마시고 좀 파셔서 그 마련된 현금으로 어느 정도 안정됐을 때, 심리적 안정을 찾았을 때 특별히 저평가되어 있던 회사에 또다시 투자를 함으로써 그 포트폴리오를 rebalancing하는 기회로 삼으셔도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근데 rebalancing 하면서 왜 <laughs> 아프리카TV는 더 안 샀을까요? 아, 이 성장주를 좀 더 샀어야지. 아유, 이렇게 30주를 팔았으면 30주 다시 샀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참 그러지 못한 게 좀 아쉬운데, 어쨌든 근데 그 기존 이제 예약 매도가를 89,000원으로 했는데 이때 21년 1월 달에 예약 매도가를 수정합니다. 21년 1월 13일 다시 한번 회사를 좀 분석하는 것 같아요. 21년 1월이면 요때쯤이죠. 주가가 막 급등하기 시작할 때, 막 이제 폭락했다가 어느 정도 이렇게 횡보하다가 이때 급등하기 시작할 때 이제 69,800원까지 갑니다. 아직 목표 전에 예약 매도해놨던 89,000원에 가지는 못했지만 언택트주로 주가가 급등하는 경향이 있으면 이제 코로나가 막 퍼지고 이제 사람들의 이제 온라인 수요가 늘어나면서 이제 그 언택트주들이 많이 급등한 경향이 있었어요. 그래서 80주 보유주를 8주로 10등분해서 분할 매도하려 하며, 원래 한 예약 매도를 20주 정도 걸었을 수 있는데 현재 지금 80주 딱 남았는데 얼마 안 남았지만 요거를 8주로 10등분해서 팔아야겠다. 워낙 급등하니까 언제까지 오를지 몰라. 이 회사는 너무 너무 급등하고 있어. 그래서 한 번에 다 팔기 너무 아까워. 뭐 세 번에 팔기도 아까워. 한 10번 나눠서 팔아야지 하고 10등분해서 8주씩 팔려고 계획을 했나 봐요. 그러면서 목표가는 11만 5천 원으로 함. 그래서 1월 달에 한 요렇게 6만 9천 원 할 때 기존 예약 매도했던 8만 9천 원의 가격을 11만 9천 원으로 수정합니다. 제가 이건 참 잘한 것 같아요. 네. 이때 더 못 산 건 잘못했지만 이때 목표가를 수정하고 예약 매도가를 수정한 건 잘한 것 같죠. <laughs> 그리고 드디어 6월 23일, 네, 카톡이 왔습니다. 띵동. 8주가 예약 매도했던 해놨던 8주가 11만 5천 원에 체결이 됐습니다 하고 카톡이 띵동 왔죠. 그래서 예약 매도가가 체결되고 다음 예약 매도가는 16만 8천 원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1월과 6월 사이에는 2020년 4분기 실적 발표가 3월 달에 있었을 테고요. 1분기 실적 발표가 5월 달에 있었겠죠. 근데 아마 바쁘고 저도 본업이 있으니까 아마 못 봤을 거예요. 실적 발표 이거 다 세세하게 기록 못했을 텐데, 예약 매도가 띵동 되니까 이제 실적을 본 거죠. 실적을 봤는데 예약 매도 된 것도 기쁘고, 물론 11만 더 올라서 지금은 금요일 종가가 11만 7,600원이지만 그 띵동 이제 그 예약 매도가 됐으니까 좋아서 이제 또 실적을 봤겠죠. 그래서 이제 그 아프리카TV의 실적을 보니까 그 순이익 분기별로 한번 볼게요. 순이익을 보면 이제 네, 됐습니다. 여기 이제 그 지분법까지 포함해서 2020년 4분기에 97억이었는데 2021년 1분기에 155억. 야, 지금 이 2019년부터 분기별로는 최고 매출을 찍었죠. 150억. 와, 이렇게까지 매출이 순이익이 최고 순이익을 찍었죠. 이렇게까지 150, 97억, 100억 정도 하던 순이익이 155억. 와, 순이익이 50%나 높아질 수가 있나요? 야, 이렇게까지 순이익이 좋아졌으니까 주가가 급등을 했겠죠. 그래서 야, 순이익이 너무 높아졌다. 그래서 예약 매도가를 다시 설정해서 다음 8주는 16만 8천원에 팔아야겠다. 이렇게 설정을 한 거죠. 그래서 물론 이제 16만 8천원까지 오르면 좋겠지만 오를지 안 오를지는 모르죠. 모르는데 워낙 성장세가 좋고 성장을 많이 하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미 이제 500만원 투자한 것 중에서는 200, 한 300, 400, 거의 400만원 정도 회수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그 어느 정도 좀 높게 예약 매도가는 봐보자. 그리고 왜 16만 8천원이 나왔나? 요거는 뭐 정확하진 않지만 대략적으로 저 나름대로는 이제 그 ROE를 통해서 이렇게 계산하는데, 그 계산하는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그 하봉수의 주식 기초 토크도 한번 시청을 꼭 해주시고, 지금은 4개밖에 영상이 안 올라왔지만 앞으로 한 일주일에 2개 정도씩은 꼭 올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떤 식으로 매수가, 매도가 이런 것들을 결정하는지 이런 것들도 한번 궁금하시다면 하봉수의 주식 기초 토크 영상도 한번 시청해 주시고요. 절대 주식 추천이 아닙니다. 이건 제가 이제 주식을 거래하는 그냥 이런 스토리를 보면서 여러분들도 혹시 참고 삼아 주식 투자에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고, 또 재미로 보란 그렇게 영상을 찍는 거지 절대 주식 추천이 아니고, 오늘 두 번째 영상 셀바이오텍 그 눈물의 손절매 영상이 있습니다. 저 손절매한 영상이 있으니까 절대 저로 인해서 뭐 따라서 매수하거나 매도해서 손실 보시거나 하면 안 되니까 절대 주식 추천이 아닙니다. 그냥 참고 삼아 봐주시고, 이제 6월 23일 마지막 이렇게 예약 매도가 체결된 날 어떻게 됐나 볼까요? 그 11만 700원, 그날 종가는 11만 700원이었나 봐요. 그래서 주가는 꾸준히 상승해 금일 예약 매도해 놓은 8주가 11만 5천원에 매도 체결됨. 매출, 순익, ROE 꾸준히 높아지고 있음. ROE가 거의 30 가까이 나오나 향후 ROE를 30까지 예측하기는 무서움. 네. 처음에 2019년 1월에 제가 이제 ROE가 한 20에서 30% 정도 되고 20% 정도는 유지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으로 주식을 샀는데, 실질적으로는 제가 예상한 20을 넘어서 30까지 갔으니까 주가가 이렇게 가파르게, 저는 이제 보통 주식을 사면 뭐 나름 이제 가치 투자를 한다고 저는 생각하니까 제 가치에 도달하는 시장이 알아봐주는 시간이 10년 내에는 온다 이런 생각으로 주식 투자를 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주식을 샀는데 이게 사람들이 이 가치를 못 알아봐줘. 근데 10년 내에는 이 가치를 알아봐주는 상황이나 시간이 올 거다라는 생각으로 주식을 사는데, 2019년 1월에 샀는데 2년이 안 돼서 그 가치, 제가 생각한 가치보다 더 높게 성장을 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제가 생각한 가치보다 제 예상, 제 아이디어를 뛰어넘는 성장을 보여줘서 목표가에 도달하는 시간이 더 빨라진 그런 예라고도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근데 사실 ROE가 앞으로 10년 동안 30을 유지한다면 20만 원도 제 개인적인 기준으로는 비싼 가격이 아니에요. 20만 원도 ROE가 10년간 30을 유지할 수 있다면, 근데 30을 유지한다고 예측하기는 제가 무서운 거죠. <laughs> 저는 22 정도 유지하지 않을까 이렇게 가정을 한 겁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제 30까지 간 10년간 30을 계속 유지한다면 20만 원도 비싼 가격이 아니지만 그거까지는 모르겠고 한 22는 유지한다고 보자. 그 다음 예약 매도가는 16만 8천 원으로 이렇게 예약 매도를 걸어놨습니다. 그래서 16만 8천 원에 올해 안에 또 그 예약 매도가 체결이 될지 그거는 모르죠. 이제 또 앞으로 또 영상을 찍을 때 예약 매도가 체결이 되면 이제 영상을 찍겠지만 안 될 수도 있죠. 절대 주식 추천이 아닙니다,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생각하는 그 목표가는 또 예약 매도가는 이 가격이 될 거다, 16만 8천 원이 될 거다라고 해서 이렇게 정한 게 아니고요. 이 회사가 꾸준히 성장하고 앞으로 막 돈을 잘 벌고 있으니까 나는 이 회사를 그냥 계속 이 회사의 주식을 계속 소유할 건데 굳이 16만 8천 원에 거래가 된다면 난 팔겠다라는 개념인 거지 16만 8천 원에 꼭 도달한다 이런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절대 주식 추천이 아니니까요. 저 때문에 뭐 괜히 따라해서 손해봤다 이런 일이 없으시기를 참고 및 재미삼아 봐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주말에는 제가 그 한 주 동안 거래했던 종목들에 대한 영상을 이렇게 올리려고 해요. 그래서 제가 거래하는 방식이 뭐 좋다 나쁘다 뭐 할 수는 없지만 이 사람은 이런 식으로 거래를 해서 수익도 나고 손실도 나는구나 이렇게 참고 삼아 보시고 또 재미삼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주식 매매일지로 보고요. 평일날 올라가는 수요일, 금요일 정도 올라가는 하봉수의 주식기초 토크도 꼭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